여러분들 얼죽신 단어 아시죠? 얼어 죽어도 신축 아파트에 살겠다는 뜻입니다. 지금 보시는 아파트 모형도 보시면은 왜 얼죽신이라는 단어가 나왔는지 아실 것입니다. 신축 아파트는 주차장은 지하로, 지상에는 조경시설, 지상 일 층에는 캐노피가 있어서 사생활 보호, 범죄 예방에도 좋고 아파트 건물 냉난방 시스템, 최첨단 시스템, 시스템 에어컨, 주방 등등 하나부터 열까지 사람이 살기 좋은 구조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좋은 신축 아파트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기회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용인 역삼 도시개발사업 내 힐스테이트 용인 역삼이라는 아파트입니다. 경기도권이나 지방의 도시들을 보면은 구도심을 그대로 두고 신도시를 만들어서 행정, 상업, 문화시설 등을 이전하는 경우가 많은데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는 역삼 도시개발사업이라는 이름으로 구도심을 신도심으로 만드는 대규모 택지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구도심의 모든 시스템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신도시의 신축 아파트와 기반시설을 새로 만들어서 삶의 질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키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반 신도시보다 더 시너지 효과가 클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이십일만 평 규모의 택지 개발로 만들어지는 용인 역삼 도시개발사업 주변에는 용인시청, 용인 동부경찰서, 용인우체국, 용인세무서 등 용인의 모든 관공서가 밀집되어 있는 문화복지 행정타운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으며 상업 업무와 오천여 세대의 주택을 짓고 신도시격으로 개발하는 곳이라 용인시에서도 적극적으로 지원을 받고 있는 개발 사업입니다. 역삼 도시개발 사업에는 일군 건설업체 현대건설 힐스테이트라는 브랜드 이름으로 아파트를 짓는데 일군 건설업체라는 브랜드 때문에 용인의 대장주 아파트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겠지만 신도시의 부동산 가치는 엄청나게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신도시는 사람이 살 수 있는 최적의 조건으로 개발하는 곳이라 신도시에 살아본 사람들은 그 가치를 알 수 있고 주변에 신도시를 보시면은 부동산 가치가 안 오른 곳이 없습니다.
그 정도로 신도시의 위력은 대단합니다. 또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로 개발하는 곳에서 이천이십칠 년 일 기 반도체 공장의 준공을 마치고 가동할 것으로 예상을 하면서 주택에 대한 월세, 전세, 어, 실입주 수요가 엄청나게, 어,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용인 역삼 도시개발지구에 공급하는 힐스테이트 용인 역삼 아파트 현장 주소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역북동 산 백 다시 삼십 번지 일 원이고요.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삼십팔 층 아파트 오백사십 세대와 오피스텔 칠십이 실을 짓습니다. 아파트 면적은 팔십사 제곱미터 삼십사 평형이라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면적이라 메리트가 좋습니다. 커뮤니티에는 골프 연습장, 지엑스룸, 도서관, 어린이 놀이터와 편의시설도 함께 지을 예정입니다. 단지, 어, 배치도를 대부분 남동향으로 만들어서 조망권이 좋고 지상 삼십팔 층까지 올라가는 곳이라 힐스테이트 역삼용인은 일 군 건설업체 브랜드를 달고 랜드마크 아파트가 될 것입니다. 교통 환경을 보면은 지하철 시청 용인대역 도보 칠 분 거리, 지티엑스 A 노선 구성 수서간 십사 분, 기흥역 서울 수도권 삼십 분대 진입 가능. 교통 환경은 단지 내 초등학교, 고등학교 신설 예정이라 초품아 아파트, 용신중, 초당중, 용인고, 초당고 등 우수한 학군이 있으며 단지 내 어린이집, 유치원도 있습니다. 생활 환경으로는 용인시청, 용인 동부경찰서, 용인세무서 등과 용인, 용인 세브란스 병원의 병세관, 이마트, 더와이스퀘어 등 편의시설도 최고입니다. 신도시라 생활의 편리함을 누리고 용인 구도심에 형성되어 있는 교통, 교육, 생활, 환경 모든 시스템도 함께 누릴 수 있는 힐스테이트 용인역삼 아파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힐스테이트 용인역삼 아파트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 유니트를 보시겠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의 가장 큰 특징은, 어, 알파룸을 만들어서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로 만들었습니다. 알파룸에는 개인 취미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 또는 서재, 독서 공간으로 활용해도 좋은 곳입니다.
힐스테이트라는 어, 브랜드답게 마감재도 고급스럽게 잘 만들었고요. 힐스테이트 용인 역삼이라는 아파트 브랜드에서 생활하시면은 최고라는 어, 자부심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얼죽신이라는 이 단어가 유니트에 가보면은 아마 확실히 느껴지게 될 것입니다. 용인 역삼 도시개발 사업은 용인시 시민이라면 어, 누구나 알고 계시지만은 어, 유니트는 많이 못 보셨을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예약하시고 어, 유니트 보시고요. 실제로 이렇게 짓는다는 거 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용인 시민들은 더 많이 알고 있고 더 자세하게 알고 있는 힐스테이트 용인 역삼 아파트는 어, 선착순 모집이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상 보시는 대로 어, 위에 전화번호로 어, 상담하시고요. 주방 같은 경우에도 아주 신세대들에 맞게, 그 다음에 최신 얼죽신이라는 그 단어에 맞게 고급스럽고 마감재도 최고입니다. 이렇게 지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얼죽신 얼죽신 하는 겁니다. 영상으로만 보지 마시고 나중에 어, 모델하우스 가서 직접 어, 확인해 보시면은 그 느낌을 제대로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어, 영상 보시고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